안녕하세요. 부부가 바다로입니다. 문어 금어기가 끝난 첫째 날 여수에 왔고요. 오늘 여수 갈매기호를 타고 문어 대첩을 나갑니다. 밤 열두 시부터 해서 새벽 네 시까지 네 시간 낚시를 진행할 거고요. 저희가 원래 일요일 예약을 못했어요. 일요일 예약 못했는데 토요일 야간 네 시간을 타러 이리 왔어요. 오늘 문어가 얼마나 나온지 낚시하러 가시죠. 고!
자, 구명조끼 착용 안 하신 분들 조타실에 구명조끼 착용하시고요. 자, 선내 음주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물은 조금씩만 틀어놓으십시오. 찔찔찔 틀어놓으십시오.
출항합니다. 화이팅!
이제 출항하고 있고요. 어, 오늘 장비는 다이와 메탈리아 타코이즘, 릴은 바낙스 아이오닉스 오 점대고요. 합사는 이 호에다가 저희가 쓰는 삼 호 스냅도래에다가 오 호 핀도래 네 개를 달고 뽕돌 형식으로 시작합니다.
자, 내리세요. 자, 땅바닥 끌다가 약간 먹어보면은 하나, 둘, 셋 하면서 물속으로 낚싯대를 쭉 따라가세요. 아, 네, 하나, 둘, 셋, 네 번째 무 뽑듯이 쭉 들어올리세요. 바로 당기지 마시고 질이 들어오면은 하나, 둘, 셋 하고 따라가십시오.
히트!
오, 히트! 오, 쳤어!
자, 문어가 얼굴 올렸습니다.
좋아, 좋아. 오, 히트!
자, 앞에도 한 마리 나오고.
올해 처음 문어, 첫 문어 나왔어요.
첫수 했어요.
지금 같이 하나씩 잡았습니다. 아씨, 밑걸렸다. 히트!
히트! 좋아, 좋아.
뜯었어.
오, 나도 히트!
나이스.
아유, 또 놓쳤다.
자, 낚싯대 올려주세요. 저쪽 한다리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배들이 많아갖고 재미없을 것 같고 물 죽으면은 얼른 가서 낚아주는 게. 자, 올리세요. 한 십 분 이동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하다.
자, 일단 내리세요.
히트야?
히트. 오, 이거 뭐야, 낙지야. <laughs> 어, 금옥이야?
낙지 금어기다. 어, 낙지, 야, 한번 보여주고 빼줘.
응.
낙지가 올라왔어요.
낙지예요, 낙지.
자, 다시 한번 올려주세요. 배가 물이 조금 되게 하니까 물
낙지 금옥이야?
어, 낙지 금어기.
방향 한번 다시 맞춰. 아, 좀 더, 예, 좀 더 낚시하세요. 자, 앞에 레저보트 그 앞으로 지나갈 겁니다.
큰 낙지가 나왔는데, 어, 이쪽에, 이, 이쪽에 전라도 쪽은 지금 금어기야. 이제 지금 전남 쪽은 낙지 금어기라서 어, 낙지 잡아 올라왔는데 방생했어요.
자, 내리세요.
뽕돌을 바닥에 대서 바닥에 붙이고 추리만 살짝 뽕돌만 섰다 섰다 눕혔다 섰다 눕혔다 이런 식으로 하고요. 어, 저는 지금 썬바를 내려놓고 해요. 썬바를 내려놓고 엄지손으로 스풀을 잡고 어, 최대한 뽕돌을 바닥에서 안 떨굽니다. 썬바를 누른 상태에서 엄지손으로 이제 스풀을 조절을 해야 돼요. 좀 이렇게 갈 때는 스풀을 좀 풀어 갖고 어, 약간 흘리게, 흘리는 식으로 하고.
왔어.
왔어. 어우, 진짜
왔어요.
빗방울이 떨어지는데?
응?
빗방울 떨어져. 지금 빗방울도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 이제 이제 우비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수중전 해야 되는 거야? 빗방울로 떨어지네. 옷 입어야 되겠다.
자, 비옷, 비옷 필요하신 분들, 우비 필요하신 분들, 사실 오십시오. 자, 내리세요.
히트.
히트.
삼수째요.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오, 왔어.
왔어.
아, 선장이 알려주는 비법은 문어가 약간 끈적하니 고무줄로 당기면은 사 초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뽕돌을 가만히 잠가놓고 썬바를 눌러서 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사 초 뒤에 살짝 들어가고 그래도 고무줄만 당기면은 그때는 쭉 들어 올리세요.
다시 삼 대 삼 됐어요. 다시 삼 대 삼.
그러면 다리 세 개는 올라가 있을 거예요.
왔어.
왔어. 잘 잡는다.
아이고, 선생님 잘하시네.
카메라 보여주기 시작하는 <laughs> 너무 진짜 털기 바쁘지.
<laughs> 미안해.
비가 그래도 조금은 이제 줄어들었어요.
응?
약간 아까 빗방울이 굴더니 이제 비가 조금 줄었어요. 여기가 자세가, 자세가 아주 불편해.
왔어.
왔어! 왔어! 오, 사이즈 이건 괜찮다. 오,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좋은 거 나왔어요. 어, 비가 이제 조금 소강 상태로 들어갔어요. 비가 좀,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비가 이제 좀 줄었어요. 한번 쫙 내리더니까 빗방울이 줄어들었어요. 이제 또 문어 좀 잡아봅시다. 히트!
오, 히트.
아우, 요건 사이즈가 괜찮아요.
음, 사이즈가 좀 돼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자, 목표 스무 마리 안 채우신 분들은 빠지다 내려주거나 바로 앞에 있는
오!
사이즈 괜찮아요.
땅섬에 내려줄 수 있게.
확실히 금어기가, 금어기가 끝나서 어, 첫날이다 보니까 조금 잘 나오고 있어요.
자, 내리세요. 원희 씨 발밑에 포인트. 가쪽으로 캐스팅하면은 큰 돌밖에 없으니까 거기, 거기 고기 없어요.
히트!
아, 맞다.
야, 야, 이건 너무, 이게, 이게 뭐야.
아, 너무 작다, 방생.
애기 왔어, 애기. 야, 니는 집에 가 좀 더 크고 와.
그래. 그건 숫자에 안 쳐준다.
아, 요새 새끼, 낮은 새끼 또 오는 거 아니야? 히트.
오, 왔어. 아이.
야, 이게 아까 내 낮은 앤데? 낮은 앤데 또 왔어.
나중에 와.
야!
<laughs> 나중에 또 와. <laughs> 안 간대. <laughs>
가, 가. 잘 가라.
왔어.
왔어. 괜찮아, 사이즈?
사이즈 괜찮아.
그래? 어, 그건 좀 낫다. 그건 좀 낫네. 어,
이런 걸 잡으라고.
알았다고. 쬐깐한 거 잡아서 미안해.
그래. 잠깐만, 잠깐만.
또 빗방울 또 떨어지네. 아, 비가 오라 까락하고 있어. 아직 또 우비 써야 돼.
히트.
오, 히트!
이거는 그래도 애기는 아닌 것 같아. 이거는 그래도 애기는 아니에요. 또 올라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선장님이 어복 담아오고 고추장 애기를 하나씩 주네요.
어복애기입니다, 어복애기.
좀 이따 고추장을, 어복 고추장을 한번 달아봐야 되겠어요. 선장님이 어, 주신 어복, 어복 애기 고추장 한번 달고,
자, 조금만 더 흘리게 내리세요.
고추장, 어복 고추장 달고 갑니다.
어복이! 오, 히트!
오, 좋아. 히트. 어, 사이즈, 사이즈 괜찮아. 어, 사이즈 괜찮아.
자, 좋아요.
자, 물이 안 가니까 멀리 던져갖고 캐스팅 해갖고 당기세요.
히트.
오, 좋아, 좋아.
물 안 가는데 발밑에 계속 담가놓고 있어가지고 고기 안 보니까 얼른 담아 올려갖고 자기 앞쪽 십 미터로 캐스팅 하세요.
아, 자,
물 내려갈 때 그때 발밑에 담그면 돼요. 자, 내리세요.
왔어.
왔어. 이건 작은 것 같은. 에이씨, 이건 뭐야, 풀이야. 미역이 왔어. 어, 그거 사이즈 괜찮다. 더 들어야 더 감아야지.
우후, 에,
아니, 니를 더 감았어야지.
에.
내가 잡아야지.
그래, 자기가 잡어.
내가 잡아야지. 히트.
오, 히트.
오늘 왔어요, 칙. 히트. 시.
히트.
오, 잘하네. 근데 작아 보여.
아니야, 이건 조금 돼.
커? 사이즈 돼?
응.
어딨어? 온다, 온다. 에이, 뭐. <laughs> 자기야, 뻥치고 있어.
그래도
왔어!
오, 왔어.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더 가면 물에 떠. 됐어. 잘하고 있어.
왔어요. 우리 안 나는구만.
히트.
어, 얘 뭐야? 너 뭐니? 쟤 고개가 이상하게 생겼어. 날개 달렸어.
문어요.
쟤 뭐지? 날개 달렸어. 어? 자기 언제 잡았어?
지금 잡았지. 으쌰.
오, 왔다. 오, 그건 좀, 어, 좀 사이즈가 될 것 같은데?
아, 이번에 건 좀 사이즈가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잘하네.
야, 그래도 이 정도는 양호하다. 오! 히트.
오, 잘해. 사이즈 좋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오, 좋아, 좋아. 그 정도면 좋아. 야야야.
사이즈 괜찮았어요.
응.
문어 금어기 끝나고 첫날 열두 시 넘어서 낚시 시작해갖고 새벽 네 시까지 네 시간 낚시를 하고 이제 입항합니다. 바다 위에 배들이 어마어마해요. 저희 부부 삼십 마리 잡고 이제 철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